아니, 뭐, 디코에 아무도 없던데, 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제가
수빈데요.
아케이드
<laughs>
다 챙겼어요.
재밌게 하시는 것 같던데.
아, 아케이드.
그니깐요. 정어리님 친구랑 하신다고 막.
아무도 없어서 혼자 하고 또 했습니다.
<laughs>
파이팅.
뭐지?
불이할 걸 그랬나?
한조 있어요? 겐지 반피? 힐 좀. 까비.
오.
아유 겐지네? 그렇구나.
<clears throat>
어이구?
아픈데?
이거 자리야라.
아이고?
어, 루시.
아 이거 나 잡으러 올 것 같은데. 개무섭다. <laughs>
<clears throat>
겐지 뒤에 있네요?
이거 또 죽어? 또 죽어?
괜히 바꿨다. 멀어요.
겐지 반피예요?
어, 뭐야. 아, 나오자마자 머리 없어졌어.
응, 우리 힐러 없음?
겐지 컷이에요? <gasps> 살고 싶어 살고 싶어 살고 싶어 살고 싶어 살고 싶어 살고 싶어.
살려드리고 싶은데. 거기 heal pack 드시죠? 아이고.
아 heal pack이 안 찼어.
뜨거운 자리야 이거 못 막는데.
어, 시켜, 시켜.
천천히 regroup해서 가실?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어우, 아파.
음파?
한조 용의 눈 조심. 겐지 one이에요?
아, 제발. 아, 죽겠네.
와, 이게 안 튕겨졌다.
와.
딜라인 갈라놓긴 했는데. 자리한테 다 터졌.
아니,
랄랄랄라.
<clears throat>
너무 아픈데.
못 비빌 것 같아.
못 비빌 듯? 아, 이런 씨.
겐지 one이에요. 힐 좀 주세요.
우리 힐러 하나.
다 치명상 다개피.
다개피 다개피. 싹 치면서.
<laughs>
아 왜 이렇게 따갑냐?
제발, 잠깐만.
어,
피를 계속 주는데 다 피가 안 차네.
아니 뭐
야, 진짜 개무섭다.
들어갈 수가 없는데?
개무섭다. 개무섭다.
와, 마, 안 돼.
아이고.
그냥 그냥 잡고 들어가야 되나?
안 살려요.
초월 뺐다.
저를 빼놨어.
와우. 원수성 가지마.
다 날렸는데?
힐 한 번만.
컷, 겐지 컷.
뒤에 괴물. 설마 나 죽어? 아니네. <laughs> 빌릴 뻔.
잘 막았는데요, 그래도. 아이고, 야차하면 안 되겠다.
응.
초월 뺐으니까 그거 가죠?
뭐야, 이거. 이거 음파예요.
뭐야?
뽕겐?
네, 튕겨내 빠지고.
없네?
뽕겐이 없고.
헐랭님 지금 가고 있는 중.
아, poking이 아파. 아니 겐지가 왜 이렇게 아파? 멀리서 때리는데.
저 그 말해서.
야, 저거 왜 여기 있어?
미친.
아, 씨.
아이고. 먼저 갔어야 되는데.
아씨.
아, 초월 썼어야 되는데.
어,
빵수.
큰일이 났는데.
살아봐봐.
어?
아, 주방.
<laughs>
일단 한조 잘라 놨고.
아, 안 들렸어.
이거 나의 주러 와, 나의 주러 와. 어.
네, 뒤에 자는 거 한번 봐줄 수 있어?
이거 딜라인 갈라나는데? 아, 이거 비빌 사람이 없네? 자리하는 컷, 자리하는 컷.
겐지만, 겐지만.
어,
아, 이거 정면으로 가져, 가져, 가져.
필이에요 저. 야타워 야타워 야타워.
이거 뒤에 뭐 있지 않나?
어우.
나이스.
다 잡았나?
뒤에 없어 없어.
한조 어디 있을 텐데?
한조 정면 정면. 잡아 먼저 잡았어요.
아, 먼저 잡았구나. 오케이, 나
예.
입안에?
겐지 원.
이제? 압박 좀 세게 받겠네.
뭔가 맛있어.
에임 조졌다, 진짜.
이거 나노 주실래요?
겐지 원 겐지 원 겐지 원. 튕겨내 빠지고.
겐지 부조화? 디바 부조화?
잡았어, 잡았어.
나 힐,
잡을 수 있죠?
다 피해. 나이스.
어, 왜 이렇게 화면이 느리게 돌아갔다?
<laughs>
발로란트 접어.
<laughs> 아, 뭘 접어.
혹시 발로란트 때문에 감도 조정하셨나요? <laughs>
아, 저 발로란트랑 감도가 안 맞나?
겐지 반피.
아, 근데 헤드라인은 잘 맞아.
아, 부조화까지.
원숭이 제발.
짜증난다.
겐지 원.
원 자는 거.
겐지 원. 겐지 튕겨 빠지고. 겐지 컷 겐지 컷.
아, 최대한 방벽 그렇게 안 뺄라 했는데.
아, 왜 안 올라가죠?
아, 살려줘!
잠깐만. 아.
디바의 힐 밴.
나오면 힐 가능.
내정지 오네.
오니 미친. <laughs> 멀핀 먹방 중이야.
버텨주세요 버텨주세요 여러분.
나 조화 한 번만 달아줄 수 있어?
아니야? 우리 이제 아나 살려야 돼.
주방, 주방, 주방.
아, 괜히 때문에 안 돼. 나가면 뽕 있긴 한데, 부활하면.
야, 초월 차, 초월 차.
어, 철 빠졌다.
어, 좋아,
에, 한번 버텨.
또 가능?
좋아, 좋아, 좋아.
그냥,
야, 씨, 나 살아, 나 살아.
네, 바로 빼고.
지금 나가는 중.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먹어도
겐지.
겐지 나가면 겐지.
아, 제발. 아, 자, 자, 자. <laughs> 되겠네. 먼저 쓰셔야 돼.
이거 자리야 케어 가능?
어,
아, 좆됐다 이거.
아, 나.
근데 우리 아나 없다? 아나 없어.
야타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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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원.
조금만 사려.
아 이거 자리야에서 갈 수가 없어.
아, 여기까지 와. 앞에 사람들 다 있는데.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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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겐지필 겐지필. 자탄 있는데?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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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아니,
아 그냥 일로 와. 아
아, 야, 디바, 송이다, 송하나, 송하나.
아, 저도, 와.
겐지원 겐지원.
어, 뭐야, 우리 힐러 없네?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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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원 겐지원 겐지원.
힐러 없어요, 지금?
겐지필 겐지필. 아, 왜 이렇게 안 죽어?
안녕하세요. 키리코예요.
아 겐지가.
와, 겐지가 안 죽어.
아이, 진짜 열받네.
아 이거.
아, 좋겠다.
강하게 만들 뿐이에요.
아 이거는.
아, 근데 저희 4분 막았어요.
와, 어, 놀랍고.
3거점에서. 할만함.
이제 손이 풀린 거지 이제 다들.
업보단
어?
난 손 풀어놨는데.
방금 건 기억해둬야겠네.
저도 손 풀어놨는데.
난 어제도 오버워치 했는데.
아케이드.
오버워치 안 한 사람이 누구지? 우리 팀에?
<clears throat>
음.
음.
음. 아, 또 공격은 다르지 않을까?
아니, 시프트만 누르고 안 걸으면 돼요.
아, 소리가 너무 켜네.
<laughs>
시프트를 계속 쓰는 중인데.
<laughs>
아, 어떡해.
저 힐 조합 진짜 싸가지가 없는데?
내가 하시모토 애들한테서 도청한 게 뭔지 한번 맞춰볼래?
내가 뭐지?
맞추는 건 흥미 없어. 얼마면 돼? 우리 앞으로 아주 잘 지낼 수
어때?
아 근데 이거 되게 그거다.
있을 것 같네.
약간 이 스킨 끼고 하니까 겁나 뭐라 해야지?
좀 어때?
정어린이 왜 안 해줘요?
뛰어온다.
겁나 약간 클럽에서 약간 런닝 입은 멸치가 댄스 추는 느낌?
음. 어, 캐리코도 있겠네.
<laughs>
캐리코도 있어.
아니 왜, 아 이거 왜 이렇게 스킨이 왜 이렇게 하찮지 이거?
캐릭터 귀엽죠?
아, 제노스 예쁘긴 해.
아 근데 이거 스킨이 좀 뭐라 해야지?
어, 이거 어디 간다요?
좀 얍삭함 약간 몸이. 그래가지고 좀 약간 되게 좀 약간 멸치같이 생겼다 해야 되나?
약간 그렇긴 하다.
어.
지금 여기서 위도.
위버?
어, 위도 안 할게.
아, 나,
겐지 있는데 여기?
잠깐만.
아 이거 뭐야?
겐지 컷 겐지 컷.
나이스.
나이스! 바로 들어가, 바로 들어가.
플랭이님 그 한조원 한조원.
어, 오케이. 라마 날렸어요. 라마부터 잡고 가죠.
어! 아!
네.
이제 그 앞에다가 힐 밴 던져주세요.
장전. 잠깐만요. 레펠 주고.
어! 겐지 왔다, 겐지 왔다, 거점에.
뭐야, 뭐야.
거점에 겐지 옴?
겐지부터 잡죠?
다음
제발.
정면은 막아드릴게요.
야마토
겐지원 겐지원 겐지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
어. 겐지필, 겐지필, 겐지필.
진짜 나 이렇게
아.
아니, 버그인가?
오자마자 죽어야 돼?
사람 아니야.
아, 잠깐만.
안녕, 안녕. 제발. 제발! 으아! 걸리기! 다 잡아주세요. 빨리. 걸링님. 아,
라인까지 와, 라인까지, 라인까지.
아, 나 진짜 이렇게 오자마자
라인 딱 필인데.
아, 이거 힐 받아 가지고.
죽는 밖에.
안 돼. <laughs> 겐지가 필로 다 잡네.
나 이 궁이어 가지고.
아, 까비.
진짜 겐지 미친놈 저거.
저 MP 있어요, 일단.
오버워치를 쉬면 뭐해?
아, 셔도 나보단 잘한다고.
너보다 잘하는 수준이 아니라고 그냥.
아, 딸
아, 진짜 열받네.
난 5명이서 덤벼도 못 이긴다고 저거.
딸피 아, 너무.
뛸 수 있어요? 뛸 수 있을 때 콜.
아, 이거 자리야가 너무 아픈데?
쓸 수 있어요. 보고.
이거 저 뛰면 터질. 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반, 겐지.
겐지 컷!
호응이 너무 애매한데?
뒤에 야타 돌았어요. 뒤에 야타 돌았어요. 방 안에.
아, 이거 자리야한테 묶여 있으면 안 되는데?
아, 제발, 으악.
아, 큰일 났는데? 자리야를 잡지도 못하고.
뒤로 빼고 싶었는데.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고요, 승우님.
자리야.
아, 맞자리야 해야 되나? 자리야를 못 죽이네.
아, 이거 자리야 반인데.
안전하겠다.
쟤네 근데 초월 뺐고
근데 겐지공원
자탄도 뺐고.
키리코가 그냥 나를 따라 들어와 주던가 해야 될 듯.
우리 겐지궁으로 가면 되긴 해요, 키리코랑.
힘이 안 난다.
우리 먼저 가야 돼요.
상대 상, 아, 그 상대
네?
저기 겐지궁 있어.
겐지궁 있음. 상대 겐지궁 있음.
저기 겐지궁 있으니까 우리 먼저 가야 돼.
기다려, 제가 해킹 먼저 할게요.
겐지 위주로 봐가지고 그.
지금 펼게요.
아, 방벽이 없어서 진입이 안 되는데. 억지로 가야겠다.
아니, 미친, 뒤에.
아, 진짜 미치겠네.
겐지궁, 겐지궁, 겐지, 아, 씨.
아,
겐지가 안 잡혔어, 겐지가.
주방 개오바야.
이.
아, 이거 방벽이 없어가지고 들어가지 못했네.
아, 터져라.
와, 잠깐만.
여기 오른 왼쪽에 겐지 있어요.
상대 초월 있잖아 이러면. 아, 어떻게 잡냐.
야타 반피.
이렇게.
방법이 없는데.
자리야 반피.
자리야 주방 빠진 거. 힐 한 번만요.
안 돼.
야타컷, 야타컷.
아, 제발, 겐지.
겐지 팅해맹 빠진 거. 우리 힐러 없다.
겐지 오면 죽어야 된다.
이거 힐러들 다 묶어놨는데 이거 자리야부터 쳐.
아, 지금 힐이 안 돼가지고 우리 힐러 다
될것 같은데?
겐지
죽었어.
아, 뭐야, 딜라인 다 터졌네.
P1이었는데.
천천히 막형 가야 돼, 막형 가야 돼.
뭐야?
뭐야. 비빌 수는 있겠다. 갈벤, 아!
자리야 반피.
예, 비비는 건 억지로 하면 되긴 하는데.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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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필, 다 필, 다 필.
아, 힐 밴 잘 들어갔는데.
아.
뒤에 겐지.
아, 겐지 반피.
<laughs> 히.
어우, 이럴 땐 춤을 춰야지.
아이고 자리야 씨.
아, 이걸 잡네.
나이스. 그치. 진짜 힘들다. 지옥 참마도.
이런 상황에서 내가 자리야를 못하니까 답답하네.
내가 자리야 제일 많이 해서.
내가 자리야 하면 되는데. 겐지 억제도 되고.
왔어?
이건 최선을 다.